2025년 보이스피싱 전체 피해액은 10월까지 1조 566억 원으로 추정되며 그중 시니어 피해 비중이 53% 수준으로 매우 높습니다. 1인당 평균 피해액은 5,300만 원 정도로 고액 피해 사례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즘 검사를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어떻게 바뀌었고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같이 볼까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손주가 왔어요. 오늘도 옆에 살짝 앉아서 같이 하나만 좀 볼까 해요. 어렵게 안 하고요. 편하게 보시면 돼요. 이 사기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부터 볼게요. 보통은요, 문자 메시지가 와요. 그 문자에 이렇게 써 있어요. 등기 발송 확인해 주세요. 이렇게 써 있거나요. 사건 조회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리고요, 인터넷 주소가 같이 와요. 거기 들어가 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게 시작이에요. 그 주소를 누르면요, 웹사이트가 열려요. 그런데 이게요, 진짜 정부 사이트처럼 생겼어요. 색깔도 비슷하고요. 글씨체도 비슷하고요. 로고도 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진짜인 줄 아세요. 그래서요, 이런 전화나 문자가 오면요, 절대 급하게 행동하시면 안 돼요. 일단 끊으셔야 돼요. 자, 그럼 이제요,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볼게요.